Top에 트런들 서포터, 피즈 top, 트런들 서포터, 룰루 미드, 이즈리얼 그브 정글, 르블랑 상대 삼성갤럭시 스티치 있고 스티치 잘하죠. EDG 라이즈 EDG고 똥 싸도 될까요까지 멤버 좋네요 서로. 그브 정글 한번 보자. 와, 로라는 중학생 우리 병신년 서포터가 스틱 한 개 고마워. 이제 페이커가 내 방송을 즐겨찾기 되는 게 확실한 게 미드 마이 따라하지, 베인 미드 따라하지, 이제는 그브까지 따라해 정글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상혁이가 확실히 내 방송 보면서 많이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롤챔스 다가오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형 빠이님한테 팬가입 감사하고요. 이거 페이커 정글 처음 판입니다. 첫 판이에요. 첫 판 진짜로. 본캐 부캐 합쳐가지고 그레이브즈 첫 판 하는 겁니다. 페이커. 그냥 요즘에 좀 챌린저에서 나오고 이러니까 한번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하는 경기인데 난리가 납니다. 봉수리 걸 봤기 때문에. 자, 우리 12시 1분 전 깜빡하시면 추천 한번 눌립니다. 형님들 43,000개 충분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본방 중계방 12시 1분 전 터치 한번 추천 즐겨찾기 PC분 오른쪽 하나 추천. 자, 12시 되기 전에 딱 1분 남았으니까 손가락 한번 움직이면 충분히 43,000개로 마무리하는 거죠. 월요일에는 우리가 그 스무스하게 43,000개 정도로 시작해줘야 됩니다. 흐름 굉장히 짜내면서 본방 중계방 흐름 200개 남았죠. 추천자 200개 형님들. 뿌뿌뿌깡 뿌까뿌까뿌깡님 5개 100개 감사하고 100개 추천 눌러니 1개 감사드리고요. 자, 50개 형님들 본방 중계방 손가락 좋고요. 다시 봅니다. 정글 먹는 거부터 봐야 돼요. 다시 갑니다. 유또나 팬님에게 감사드리고요. BJ 경우님 제일 감사하고요. 뭐 여기까지는 큐반동 이용해가지고 CS 먹는 거 똑같죠. 그냥 kiting 거리 유지하면서 체력 아예 안 빠지면서 샷건 채우면서 먹어주네요. BJ 경우님 2개 외부정 감사. 반동을 작은 걸 안하고 그냥 피관리하면서 먹습니다. 그냥. 자, 뿌까뿌까뿌깡님 3개 감사드리고요. 자, 반동하면서 그냥 최대한 피관리하면서 먹으려고 그러네요. 큐 튕구기보다는. 맞죠? 약간 반동으로 작은 것까지 같이 들어가긴 빨리 먹어지는데. 아니 근데 그부 정글 보기 전에 큰일 날 뻔했다. 12시 넘었네요. 본방 중에 한번 추천 한번 갑니다. 12시 넘어 추천 눌리면 2016년도 여자친구 생기면서 새해 복 많이 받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한테 추천 눌릴 타이밍을 주고 우리 형님들한테 추천 눌릴 타이밍 만들어주는 게 봉준이의 또 일이죠. 굉장히 좋습니다.
아, 로모티합니다. 본방 중계방 추천하려 달달합니다. 우리 3,000원 200개. 그렇죠. 순식간에 우리 5,000개 가네. 요즘에는 12시 넘으면 본방 중계방 바로 5,000개 가는 게 우리 별풍선 흐름이죠, 형님들. 뭐야, 근데 큰일 났다, 형님들. 우리 큰일 났어, 형님들. 지금 큰일 났어. 뭐야. 광고가 안 틀어진다, 아프리카 오류 때문에. 리방해가지고. 어떡해. 아, 씨발, 이거 큰일 났네. 광고가 안 틀어지네, 지금. 큰일 났네, 진짜. 광고 때문에 리방하기는 좀 애매한데, 맞죠, 형님들? 그렇죠? 12득인데, 시청자 형님들, 이거 큰일 났네. 아니, 진짜 광고가 안 틀어져, 진짜로. 이거 안 떠, 아예 아무것도 안 뜬다, 광고가. 큰일 났네. 광고 재생 버튼이 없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안 눌려져, 큰일 났어. 버그야, 버그. 리방 아까 전에 낮에 해가지고 리방 한 번씩 하면 광고 안 뜰 때 있거든. 듀반의 연원님 별풍선 10개 감사드리고요. 시청자들 개이득이네. 광고 한 번 되면. 와, 듀반의 현우님, 우리 LOL계 형님. 12시 넘고 첫 별풍선 우리 LOL계 오늘 또 흐름 잡아주십니다. 이 시간 펄 먹고 시작하네요. 더블 킬 분위기 좋네요. 넘어가면서 3렙 동선 레이스까지 먹으면서 블루. 반동을 안 이용하네. 첫판이다 보니까 페이커가. 듀반의 현우님 우리 LOL계 감사합니다. 최대한 물약 안 쓰는 식으로 돌아다니면서 그냥 먹네요. 아, 듀반의 현우님 롤게 감사합니다. 스마로 블루 채워줘서 많아. 반동이 향한다는 벽 이용해서 Q 빨리 터뜨리는 거. 아, 현우님 롤게 너무 감사합니다. 또 새벽에 LOL 클래스. 로이조 한번 하루 스트레스 더 쌓인다고. 자, 레드등 계산하면서 먹어줘. 물약을 안 쓰고 그냥 최대한 먹는 쪽으로 가네요. 피 관리하면서. 물약이 두 개 그대로죠. 물약은 그러니까 최대한 싸울 때 쓰겠다라는 거고. 개 먹어줘야죠. Q를 안 쓰나요, 베이커? 평타로만 먹네요. 마지막에 Q로. 자, 라이즈 갱 가려고 그랬는데 와드가 돼있죠. 어? 라이즈가 못 봤나요? 못 봤네요, 라이즈. ward map reading. 올라가는 게 보였는데요. W로 슬로우 묻히고 피즈 오면서 이거는 잡혔죠. Q 위치까지. 라이즈 이거는 map reading challenger인데 이거는 그부가 걸어서 와드 옆을 지나가서 뒤로 돌아갔는데 여자친구랑 뭐 얘기하고 있었나? 이거는 약간 라이즈의 문제인데요. 라인 밀어주고요. 챌린저에서 이 아테나 되게 잘하는 선수인데 EDG 이런 실수가 나오네요. 이거는 지금 부실골플 다이아도 아니고 챌린저에서 나오면 안 되는 실수죠.
미드스타가 아닌 끝으로 가도 보이는 시야 맞았어요. 보이는 시야야. 집가서 파랑스마의 롱 소드 그대로 가죠. 로이조 템트리. 로이조가 집가면 항상 그레이브즈는 빨간 스마보다 파랑 스마가 좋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지금 롱 소드에 딱 용사 템트리 타면서 분홍와드까지. 페이커 확실히 로이조 방송 즐겨찾기 맞죠? 에. 그렇죠. 용사의 지금 분홍와드까지 100%입니다. 12시라고 하는데 추천 즐겨찾기 눌리면 형님들 페이커처럼 됩니다. 저희 이제 고3인데 깔끔하게 고3 설계 좀 해주세요. 공부하세요, 공부. 근데 제 친구들 중에 고3 때 많이 논 애들이 지금 공무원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공부 열심히 한 친구들이 대학교 나와가지고 지금 백수인 친구들이 있어요. 굉장히 스무스하죠? 인생은 모르는 겁니다. 고3 때 공부 잘한다고 인생이 풀리는 게 아니에요. 물론 공부를 잘하면 좋은 직업을 빨리 얻어가지고 좋게 인생 설계되는 건 맞는데 대부분 그렇진 않더라고. 인생은 살아봐야 돼. 진짜 존나 놀다가 먹고 살아야겠다 정신 차려가지고 이제 공무원 하고 나면서 시험 준비하는 애들이 2, 3년 만에 붙어버리니까 빨리 공무원 돼가지고 오히려 여자친구 빨리 사귀고 결혼 설계 빨리 해가지고 결혼한 친구도 한 명 있어.
학살 중입니다.
진짜로 공무원 되니까 여자친구가 없다가도 생기더라고 애들이.
파랑팀 더블 킬.
안정적이니까. 자, 급두꺼비 와드 하면서 카정. 그부가 이제 정말 jungling 빠르기 때문에 제가 카정 좋다 그랬죠. 사이가 그대로 제 말 듣네요. 스마가 있으면서 R 딜계산. 그부가 jungling이 너무 빨라. 6분의 6레벨이죠 또. 봉준이 형 기술가정 모형집 만들기 A, 체육 팔굽혀펴기 A, 미술자연환경버스 A, 음악다도시험 A, 도덕토론대 1등. 이 정도면 S대 가는 부분인가요? 아니, 소환사역 공고겠지. 나도 이제 나름 이제 반장하면서 고등학교 때 아자 열심히 하면서 공부 좀 했는데 난 내가 소환사역 공고에 하루 종일 뛰어놀 줄 몰랐지. 그 사람 인생 모르는 거라니까. 살아봐야 된다고 이 새끼야. 공부 지금 잘한다고 아무 의미 없어. 서울대 졸업해도 뭐 취직 안 되는 분들도 있는데 뭐. 자, 또 레드 그냥 무난하게 정글이 좀 힘 주네요. bottom이 좀 이지가 유리하고. 또 우리 아버지 공무원인데 월 900이라고? 아버님이 대통령 못하잖아요. 박근혜 여성 대통령이신데 아버님이 공무원이면 월 900, 연봉 1억이야? <laughs> 말도 안 돼. 대통령이 1억 좀 몇천 좀 되지 않나? 올라가지고 이번에 한 2, 3급 장관 차관 좀 되는 건가? 렉사이 가정 W로 시야 막아놓고 선생님 50살쯤 되면 저래 받는다고. 그레이브즈 궁 기둥 막혔고요. 반동 페이커 그거 안 한 거 티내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방금 벽이 안 넘어지는데 타워 넘기려고 그랬죠, Q로. 자, 위로 올라오는 거 페이커 스마 1호 따라가면서 한대 평타. 아, 잡아내네요. 완벽하게. 방금 페이커 약간 벽 넘어가는 Q로 생각을 했죠. 예전 밖에 이전 그 그레이브즈로. 와드. 근데 그거 말씀드릴까요? 지금 페이커가 욕먹는 동안에 지금 본방의 월급 문제로 많이 싸우고 있는데, 지금 기차라서 추천 안 눌리시는 분들 평생 씨바 백수 봉준이와 함께합니다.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드치타원 PC본 오른쪽 추천이가 잡기 5년 뒤에 바로 씨바 연봉 1억. 추천 막 올라가는 거 봐. 이게 우리가 와, 이렇게 로또 속하면서도 아닌 줄 알면서도 손 눌리는 거 봐. 이제 우리 형님들 다 같이 돈 많이 법시다. 얼마나 빨리 올라가냐 본방 중계한 분들. 이게 바로 삶의 희망이라는 거야. 언젠가는 나도 뭐 성공하겠지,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지. 이런 게 우리가 얼마나 같이 좋냐 공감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야, 10,000개까지 올라가겠다. 중계방 화력 봐라. 9,000개. 와, 눌린 애들 이제 여자친구 생긴다. 2016년도에. 코디잼 님에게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아, 본방 중계 추천 화력 봐라. 달달하다. 12시 넘자마자 또 10분 만에 10,000개 갈라 그러는구만. 자, 브라운 방패 스킬 막혔어요. Q. 이즈리얼 궁 잘 들어왔고, 자, 그레이브즈 칼진 전멸 쓰면서 쿵. 데미지가 다 안 들어갔지만 앞으로 들어가면서 E. 페이커 kiting 좋고요. Q평. 야, 그분 kiting 좋네요, 페이커. 페이커는 원딜 해도 되겠는데. 로이조 종교 만들면 수익 짤짤하다고.
제압되어
자, 페이커 앞으로 답대시 하면서 데미지.
전장의 지배자.
봉준이 말도 최고하죠. 당연하지. 똑같은 경상도 남자인데. 경상도 남자들이 똑같아. 허세 심하고 나대고 깐죽깐죽거리고 말투에서 좀 약간 억양 센 거 그 경상도 남자 특징이잖아. 최고나요. 똑같이 뭐. 둘 다 씨발 경상도인데 뭐. 원래 그 부산 남자들이 다 똑같은 종특이야. 부산 남자들이 존나 뭐 없는데 여자들 앞에서 허세 부리거든. 킵뷰가 필요한 10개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불안 방패 Q 자꾸 막히죠. 페이커 빠져나오면서 타워 안 죽죠. 피관리. 용사의 단검. 템트리 똑같이 가네. 강전사의 스테. 아, 페이커 똑같이 봤어. 내 방송 즐겨찾기. 아, 로이조 형처럼 멋있는 자동차 타려면 리그오브레전드를 열심히 해야 돼요. 아니 팬클럽 가입을 해야 돼. 지금 이제 새벽에 27,000명임에도 불구하고 12시 여러분들 팬가입이 한 명도 없잖아. 이러면 안 돼. 추천 누르면서 우리가 팬가입을 해야지. 골렘. 아, 공속 빨라. 강전사 나와가지고 2단검. 템들이 똑같이 가네 진짜. 고속연사포 갈 거야 아마 페이커는. 페이커는 스태틱보다 고속연사포 많이 좋아하거든. 아, 우리 해지랑 월지매가 팬가입으로 못디. 마마무 매니아님 별풍선 감사하고요. 사리 젤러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매일 출처리 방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정정
AD 3분 추천님 별풍선 또 4개 팬가입 감사하고요.
파랑팀
짐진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슈기님 별풍선 100개로 뭐, 슈기님 중계형 100개 템파리 템, 슈기님 100개 감사합니다. 바텀이 터지네. 이지렬이 게임 터트려버리네 지금. 샤라랄라. 루시안 오데스다. 루시안 오데스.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슈기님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또 카정 엄청 하네요 베이커. 아, 캐령님 104개 넘었대. 아, 우리 슈기님 100개, 아, 캐령님 104개 감사합니다 형님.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그분 삭제 콤보 좋구요. 아, 캐령님 104개 진짜 감사합니다. 와, 슈기 형님 중계박 200개 본방 오세요. 기뻐드릴게요 형님. 또 새벽에 흐름 별풍선을 흐릅니다. 슈기 형님 기뻐드릴게요. 본방 오세요. 또 200개를 또 드리고. 아, 슈기 형님 200개 감사합니다. 또 12시 넘고 또 처음으로 또 별풍선이 터지네요. 아, 100개 200개 감사합니다 슈기 형님.
아, 아케령님 104개 감사하고요. 조봉중 킥뷰감님 중계방 100개 감사합니다. 또 킥뷰감님 중계방 100개 킥뷰 드려야겠다. 중계방 계시네. 또 킥뷰감님도 100개 킥뷰 드리고 감사합니다. 100개 킥뷰감님. 너 없는 내일님 또 중계방 100개 또 이거 1월 1일 흐름 또 별풍선 흐름. 아, 100개 또 킥뷰 드립니다. 내일님 감사합니다 형님. 아, 또 100개 흐름 한번 또 오구요. 자, 삼성그레 스티치 그브 빠져나오네요. 브라운 보고. 아, MCMC님 또 중계방 100개 별풍선 흐름 킵해 드려야죠. 15님 또 15지는 100개. 자, 베이커 다이브 베이커. 자, 브라운 노래 주고요. 9 15님 본방도 100개 드릴까요 형님? 아, 100개 흐름 감사합니다. 잘하네 그브. 로이조랑 비슷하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브 잘하네. 아, 켄 형님 본방 204개 딜교환. 아, 켄 형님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별풍선은 흐름이다. 아, 이시시 요들린 5개 팬가입 감사하고요. 아, 켄 형님 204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아, 제발 키퍼님 3개 팬가입 감사. 아, 슝이님 또 본방 오라니까 201개로 딜교하네. 와, 키피 드렸는데도 중계방에서 201개 흐름 갑자기 또 12시 넘으니까 역시 별빛을 새벽에 내리는 거죠 형님들. 샤랄랄라 달달합니다 형님들. 역시 별빛은 새벽에 형님들 흐름 스무스하고요. 자, 그거 올라갔습니다. 히트님 3개 감사하고, 또 아케 형님이랑 슈니 형님이 많이 쏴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베이커 가이진 베이커 지금 6 킬 3어시 퍼펙트죠. 이야, 그브가 좋아. 보면 leveling이라든지 그브를 하면 해보면 왜 좋은지 알 수 있어. 챌린저들이 왜 하는지 좋아. 지금 조합 보고 하면 진짜 좋아. 페이커 무빙도 좋으니까 그거 하면 정확하지. 햄버거는 어디게 제일 맛있냐고. 나는 햄버거 개인적으로 맘스터치랑 버거킹 맛있더라. 근데 나는 롯데리아 맥도날드 제일 많이 먹는 편이지. 배달이 깔끔하게 오거든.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옷은 어디서 사야 되냐면 조군샵이지. 옷은 조군샵 거 사면은 바로 여자친구 생겨. 진짜 옷이 저렴하면서 품질은 존나 좋은데 진짜 깔끔하게 사이즈가 나와. 옷은 좀 좋은 샵 사면 끝이야. 자, 한타. 블루팀이 너무 잘 컸다. 이거 bottom에서 게임이 bottom이 14대 지금. 루시안 브라움 7대 7대. 게임 스노우볼이 너무 빨리 구는 챌린저 게임은. 어우, 더블 킬 이즈. 이즈가 너무 잘 컸죠. 이즈가 전멸까지. 아, 누구지?
남
클립 퓨퍼 이분 누구지? 이즈 존나 잘하는데? 주포만 하보네 얼건 13kill 1대 7어시 누구지? 저 누구지? 프레이 부캐야. 어쩐지. 아이, 어쩐지 잘하더라. 프로지 그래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그레이브즈 Q 쓰면서 페이커 반동으로 살아납니다. 피파 페이커가 뭐야? 침착한 거 보소. QER. 와, 딜 박는 거 보소. 이런 장면 보면은 우리가 추천을 만개 찍죠. 봉준이 방송이 난 요즘에는 12시 넘고 10분 이렇게 20분 만에 만개를 받아야 돼. 그래야 본방 중계 형님들 여자친구가 생기기 때문에 다 형님들을 위해서 추천 눌린 타임 많이 주는 거는, 방학 기간에는 우리 학생분들도 추천 눌리면 새해 복을 많이 받기 때문에 12시 넘었을 때는 추천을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제가 좋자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 형님들한테 이득을 주기 위해서 흑백하면 때 바로 추천을 받아주면 우리 형님들이 개이득을 보는 거죠. 그렇지, 11,000개 찍어지죠. 개이득이죠. 봉준아 잘자. 요즘에 충신 형님들이 많아가지고 중개방 형님들이랑 화력 굉장히 달달해. 본방도 7,000명이니까 순식간에 추천이 올라가는 거야. 다른 BJ들 만개 받으려면 하루 종일 게임하면서 뭐 해도 안 돼. 이거 대단한 기록이야. 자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거라니까. 12시 넘고 이렇게 10분 20분 만에 만개 받는 게 쉬운 게 절대 아니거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로 시청자분들이 싫어하면서 눌러준다라는 게 진짜 되게 중요한 거야. 정말로. 그럼 뻔하게 알면서 뭐 여자친구 안 생길 거 알면서 눌러주는 거 아니야. 이게 정말로 흐름이, 봉준이 방송 흐름이 요즘 굉장히 좋아요 진짜로. 독보적이잖아 흐름이. 다 시청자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는 거죠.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브라운 팔레. 아, 이주 존나 잘하네. 깔끔해 이주리얼. 양아 게임이네 거의.
저 날뛰고 있습니다.
이주가 14kill 11어시 31kill 중에 25kill 게임했어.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오신다.
페이커, 페이커, 페이커 퍼펙트.
빨간 팀의 포탑이
페이커 퍼펙트. 전멸. 와, 페이커 10kill 주고 퍼펙트. 끝까지 미니언 때립니다. 살아가네요, 페이커 퍼펙트. 자, 뇌진탕. 이즈리얼 궁 브라움에 씹혔고요. 방어. 브라움 방패. 피즈. 페이커 그브, 페이커 그브. 브라움 전멸. 안 죽었어요. 자, 르블랑, 르블랑, 르블랑. 페이커, 페이커 살아왔어요, 페이커. 뭐냐, 씨. 예상한 거냐? 미니언을 보고 있다가 넘어가서 르블랑이 1초 뒤에 오겠다? Q평. 아, 사람 아니다. 와드 아니었는데 르블랑 넘어오는 거. 잠시만, 시야 끄고 다시 한번 보자. 잠시만. 시야 끄는 거 어떻게 하더라, 잠시만. 시야 끄는 거 어떻게 하더라, 이거? 깜빡했네, 시야 끄는 거. 시야 끄는 거 어떻게 했어? 블루팁이랑 시야 끄는 거. 왼쪽 밑에 말고 단축키 있었는데 F1, F2, F4 왜 안 돼? F1, F1 하면 안 돼? 단축키 다른 거 입력돼 있나? 맞는데 저장돼 있는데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F1, F, F4? 뭐지? 저 왼쪽 아래 보자. 아, 끄트머리 딱 보이니까 르블랑 너무 오겠다 싶어서 Q를 쓴 거네. 끄트머리에 딱 보였네. 미니언 끄트머리 르블랑 위치를 보고 딱 너무 오겠다 싶으니까 거기 Q평을 미리 날렸네. 와, 대박이네 진짜. 잘한다. 센스야 센스. 여기 뭐 와드로 보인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넘어오는 타이밍에 Q를 쓰면서 평타를 대기한 거 아니야. 르블랑 Q 날리기 전에. 저런 게 진짜 센스지.